그럼 로스팅 하기 먼저 앞서 어, 그린 빈의 수분하고 밀도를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린 빈의 수분하고 밀도는 각 산지별로 제각각 다르고요. 또 유통 과정을 통해서 수분 함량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로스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어, 변수로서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수분하고 밀도 커피 두 가지를 측정해서 어떻게 다른지 차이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용하는 기계는 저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계는 수분하고 밀도를 하-, 동시에 측정할 수 있는 시나라는 제품인데요. 요거를 여기에다가 커피를 백십오 그램, 최소 백십오 그램을 넣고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어, 그린 빈을 집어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평평하게 수평이 되도록 하신 다음에 커피를 잘 넣으시고요. 다시 또 수평을 잡아줍니다. 그 옆에 있는 슬라이드를 누르시고요. 에프 포를 누르시면 어, 테스팅을 해갖고 이 커피의 수분하고 밀도를 읽습니다. 현재 이 커피는 십이, 십이 점 일 퍼센트의 수분을 가지고 있고요. 밀도는, 어, 칠백오십구, 칠백오십구 그램 퍼 리터인데 이 과정을 세 번 정도를 하셔서 평균값을 내시면 됩니다. 그럼 두 번째 커피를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커피는 수분이 십 점 칠 퍼센트고요. 어, 밀도는 칠백삼십이 그램 퍼 리터로 어, 첫 번째 그, 첫 번째 측정했던 커피가 약 이 퍼센트, 어, 이 퍼센트 정도 수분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. 이것은 같은 로스팅 프로파일링을 적용할 때 다른 변수로서 작용하기 때문에 꼭 측정해야 되는 변수 중에 하나입니다. 아까 저희가 브루잉용으로 로스팅한 커피입니다. 먼저 색깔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whole bean을 측정할 거고요. 측정하는 기계는 이제 칼라트랙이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을 통해서 평균값 수치를 통해서 얼마만큼 로스팅 되-, 되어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설정하는, 원하는 커피 그 칼라 그 레벨에 도달했는지를, 어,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닫아주시고요. 이십 초만, 어, 시간 설정하신 다음에 예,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전체 칼라, 어, 여러 가지 칼라 값의 평균 값인 average가 사십삼 점 육사가 나왔습니다. 이를 통해서 저희가 원래 원했던 로스팅 레벨에 도달했, 도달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번에는 아까 커피를 분쇄해갖고 whole bean하고 그라운드 빈의 색깔을 측정을 해서 얼마만큼 편차가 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현재 네, 그라운드 빈의 칼라 색깔은 사십팔 점 이일로 저희가 원하는 편차가 오 이내에 범위 내에 들어올 수도 있도록 현재 되어 있고요. 이를 통해서 물리적인 변화랑 색깔이 어, 원하는 대로 잘 되었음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 다음은 저희가 추출을 통해서 티디에스로 농도가 잘 나온지 안 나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